그날 그는 내 이름을 지우더군요. 현관 비밀번호부터 바뀌었고 내 사진이 사라진 거실엔 낯선 향이 맴돌았어요. 어쩌면 우린 오래전부터 이혼하고 있었는지도 몰라요. 밥상에 마주 앉아도 서로의 눈빛을 피했고 말없이 식사를 마쳤고 잠든 척 등을 돌렸죠. 사랑이 끝난 건 크게 싸워서가 아니라 조용히 아무것도 하지 않아서였어요. 미안하다는 말도 붙잡겠다는 말도 없이 그는 등을 돌렸고 나는 조용히 나왔어요. 결혼은 종이 한 장이었지만 이혼은 마음 한 장을 찢는 일이더군요. 하지만 그 틈으로 빛 한 줄기가 들어왔어요. 이제야 나를 위해 커피를 내리고 혼잣말에도 웃는 법을 배워요. 이혼은 끝이 아니라 내 이름을 다시 찾는 시작이었어요. 당신의 생각도 궁금합니다. 댓글로 이야기 나눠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